우리는 외로운 주식시장에서 답을 찾기 위해 노력합니다. 하지만 신기하게도 시간이 지날수록 그 답에서 멀어지는 느낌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답을 찾으셨나요? 저는 찾았습니다. 반갑습니다. 격려입니다. 먼저 구독자 1000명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그냥 여러분들과 주식과 유튜브 관련해서 이야기를 나누고 제 이야기도 하고 싶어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저는 작년 3월쯤 우연히 유튜브에서 창원개미님 영상을 보고 주식에 관심이 생겨서 혼자서 틈틈이 공부도 하고 소액으로 단기 매매도 하면서 초심자의 행운으로 큰 수익도 내보고 당연히 기준 없는 매매로 소액이지만 깡통을 차기도 했었습니다. 그러다 JJ 리더님을 알게 되고 본격적으로 주식에 빠지게 됩니다. 처음에는 아주 단순히 기술과 타점 위주로만 공부를 했고 어설프게 익힌 기술만으로 수익과 손실을 반복하다가 심리가 무너지는 날 항상 크게 잃는 경험을 하면서 나중에는 JJ 리더님의 관점, 습관, 마인드에 집중해서 분석하고 공부를 했습니다. 왜 매매하는 종목수가 적은지, 왜 특정 시간대에만 매매하는지, 왜 오늘은 단 한 종목도 매매를 하지 않았는지, 왜 이런 종목은 매매하지 않는지 등등. 이제는 기술보다는 관점과 마인드에 더 관심을 가지게 됩니다. 그러다 매매 횟수와 관련해서 매매 중독을 고쳐야 되겠다 싶었을 때 종가지조님 채널을 알게 되고 1일 1 매매, 마인드, 매매 시스템 등을 배우면서 공부했습니다. 종가지조님이 운영하는 주식스쿨 멤버는 아니지만 저는 유튜브에 있는 영상만으로도 충분한 도움이 되었습니다. 제가 매매하는 데 있어서 가장 영향을 많이 받은 JJ 리더님과 종가지조님 두 분의 공통점은 자신만의 확실한 매매 기준이 있다는 겁니다. 그냥 그 사람을 떠올리면 아, 이런 매매하는 사람이라고 바로 떠오를 정도로 확실한 매매 기준이 있습니다. 나의 매매 기준은 나를 떠올리면 어떤 매매가 생각날까? 저는 이런 쪽으로 포커스를 맞추고부터 최소한 월별로 잃지 않는 매매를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사실 매매 방법에는 답이 없습니다. 본인 성향에 맞게 만들어가야 하지요. 그냥 단적인 예로 저만 보더라도 제 주식 인생에 영향을 준 사람은 JJ 리더님과 종가지조님인데 저는 두 분처럼 매매하지 못합니다. 반대로 두 분 모두 저 같은 매매는 절대 안 하지요.
근데 저는 두 분을 보고 주식을 배웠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매매 스타일은 다르지만 거기서 얻을 수 있는 게 분명히 있습니다. 내가 경험하지 못했던 것들을 간접적으로 경험해 볼 수 있게 수많은 팁들을 전해주기 때문에 그 특정 팁들이 내 성향과 맞으면 모두 흡수해서 내 것으로 바꾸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얼마나 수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이러한 주식 고수가 되기 위해 그들을 마음속 스승님으로 삼고 얼마만큼 피나는 노력을 할까요? 하지만 우리는 모두 다르니까 누군가는 인생을 걸었을 거고 누군가는 적당한 부수입을 위해 공부하겠지요. 노력의 차이는 개인마다 모두 틀리듯이 우리는 모두 다른 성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무리 공부해도 그들과 똑같이 매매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시행착오를 충분히 겪으면서 내가 돌연변이라고 생각하고 그들 사이에서 파생된 새로운 스타일인 걸 받아들이고 매매하려고 하는 편입니다. 제가 주식 유튜브를 시작한 계기도 비슷합니다. 물론 저를 위해서 더 주식을 잘하기 위해서이지요. 영상으로 매매 복기하고 편집하면서 복기하고 업로드하고 다시 한번 보면서 또 복기하고 내 매매를 철저히 분석할 수 있으면서 나와의 약속을 구독자와의 약속으로 넓혀서 생각할 수 있으니 기준과 원칙을 더 잘 지키게 되고 혹시나 이러한 성장 과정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된다면 채널이 떡상해서 수익 창출까. 저는 아직 주린이지만 작은 바람이 있다면 여러분들께 아, 이런 매매를 하는 사람도 있구나. 얘 기술은 별론데 마인드는 좋네. 점점 못하네. 점점 잘하네. 보여드릴 수 있고 나와의 싸움이 주된 무대인 외로운 주식시장에서 그냥 친구 같은 동료 같은 느낌으로 여러분께 다가가고 싶습니다. 저는 실제로 유튜브를 시작하고 저와 같은 개인 투자자 동료를 많이 사귀었습니다. 장대리님, 불꽃님, 사냥님, 머신님, 분홍님, 월천님, 주린님, 작은 소년님 그 외 많은 분들. 물론 유튜브를 하는 이유나 제 생각과는 다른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냥 주식 끝나고 친구랑 편하게 얘기하는 느낌으로 야 오늘 무슨 종목 했누, 이렇니 버러니, 내일도 으쌰으쌰하자 하면서 외롭지 않게 그들과 소통할 수 있고 소소하게 도움받고 도움주고 그런 것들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주린이 분들이라면 유튜브에서 맹목적으로 주식에 대한 답을 찾으려 하기보다 종목 추천, 연락처 오픈, 리딩방 가입 유도하는 사기꾼 채널은 거르고 찐고수 채널에서 좋은 노하우 많이 얻어가고 예능형 채널에서 웃고 떠들고 성장형 채널에서 소소하게 마음 나누면서 꼭 자신만의 기준을 잡고 거기에 맞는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외로운 주식시장에서 답을 찾기 위해 노력합니다. 하지만 신기하게도 시간이 지날수록 그 답에서 멀어지는 느낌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답을 찾으셨나요? 저는 찾았습니다. 답은 없습니다. 만약 있다면 성장해 나아가고자 하는 노력과 그러한 개인 투자자 한 명 한 명, 곧 나 자신이 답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투자 생활을 늘 격려하는 격려였습니다. 감사합니다.